어, 최근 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투매에 나선 주식을 정리하고 있죠. 이 정리한다는 것은 주식시장을 떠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어, 주식을 팔고 나갈 때가 아닙니다. 우리 개인들이 절대 모르고 있는 게 있죠. 어, 제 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 주식은 아무 때나 투자해서 버는 것이 아니죠. 수익을 절대 낼 수 없습니다. 아무 때나 들어가서. 근데 주식을 사면은 무조건 버는 것으로 알고 있죠. 알고 투자를 하죠. 왜 그럴까요? 잘 알고 계시죠? 작년, 재작년 어, 아무 종목이나 사서 두면은 다 올라갔죠. 그 시점에서 들어와서 어, 주식을 했기 때문에 주식은 사면 올라가는 줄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 어, 반대 매매에 부딪히고 공매도에 부딪히고 또 매스컴에서 어, 이천선도 어렵다, 어, 이디 어, 발표를 해야 되고 떠들어 대기 때문에 무섭죠. 무서워서 지금은 오늘까지도 지금 보면 오늘 또 어, 투매를 하고 있어요. 이 개인들이 아, 지금은 무서워서 투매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 세대들은 지금 투매를 하는 세대들은 주식시장이 또 주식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접하지 않은 세대들이에요. 지금 이와 같은 세대들이 투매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두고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투매 물량을 들고 지금 음, 투매 물량을 던질 때마다 부지런히 담고 있는 투자자들이 있죠. 현금을 들고 있는 투자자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어, 지친 나머지 투매에 동참을 해서 던지고 나면은 다음에 지금 주워 담는 투자자한테 수익을 뭐, 뭐 고스란히 다 넘겨주게 돼 있어요. 어, 고생은 여러분들이 하고. 어, 우리가 많이 겪어왔죠. 경제가 어려울 때 사업을 정리하는 물건을 싸게 주워 담는 투자자가 있죠. 분명히 있습니다. 어, 또 투자를 해, 투자나 사업이나 또 저보다 오래 한 투자자라면은, 어, 저보다 훨씬 잘 알고 계시죠. 경제가 어려울 적에 물건이 싸게 나온다는 거. 지금은, 음, 투매에 동참할 때가 아닙니다. 믿고 사십시오. 사 모으십시오. 항상 말씀을 드리듯이 어, 물려도 빠져나올 수 있는 종목에 제가 투자를 하라 했죠. 그와 같은 종목을 지금 보유하고 계시다면은 떨어질 때마다 주 담으십시오. 어, 기업을 믿고 담으시면 됩니다. 어, 종목 한번 볼까요? 요즘 많이 떨어졌죠. 어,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치엠엠. 음, 에이치엠엠 한번 볼게요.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음, 많이 떨어졌어요. 어, 지금 거의, 어, 공매도에 대책이 나오지 않는 한 제가 어렵다 했죠. 동종목은. 일봉, 지금 일봉에서는, 아, 지금 일봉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음, 어제 전, 저점, 저는 쌍바닥을 이룬 후에 아마 추세를 전환하지 않을까 했는데 어제 저점 깼어요. 어제 깨고, 어, 오늘 약간의 반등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죠. 약, 어, 사 퍼센트가량 나오고 있어요. 근데 동종목은, 어, 일봉으로, 어, 주가를 분석하기 이, 이보다는, 어, 주봉으로, 아, 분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어, 분봉이에요. 분봉. 아주 긴 분봉, 짧은 분봉은, 어, 분석이 안 되겠죠. 음, 지금은, 어, 제가 이백사십 분봉과 백이십 분봉을 통해서, 어, 일봉 분석을 가능을 하죠. 근데 오늘은 제가 백이십 분봉을 지금, 어, 차트를 열어놨습니다. 보시면은, 어, 지금 저점, 어, 저점 지, 지금 물론 쌍바닥은 아니에요. 어제 저점을 깼기 때문에, 깼기 때문에 쌍바닥은 아닙니다.
그래도 어, 지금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어, 다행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어, 아주 음, 위태위태한 자리에서 오늘 약간의 반등이 나왔어요. 추세 저항대에서 지금 음, 멈칫거리고 있죠. 마찬가지예요. 삼십 분봉에서 급등주 뽑기를 해봤었죠. 급, 급등주 뽑기의 키포인트는 추세선, 저항 추세선 돌파죠. 지금 저항 추세선은 지금 부딪히는 모습이에요. 물론 백이십 분 봉이지만은 지금 부딪혀, 어, 고전하는 모습이죠. 어, 이와 같은 경우에는 어, 내일장에 어, 오늘 이제 장 마감에 보시면 알겠죠. 내일 반등이, 어, 추가 반등이 나올지. 지금 두 시 이십 분, 음, 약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한 시간 동안 어, 내일 반등에 어, 가늠을 할 수가 있겠죠. 어, 흐름을 보면은. 또 역시, 어, 지금 저 앞에 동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동종목은, 어, 이와 같은 최고점은 아니죠. 어, 전고점 빼고, 전고점에 불과하죠. 이 지점까지, 어, 일시적으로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반등이 나와주기로. 지금 이 지점까지, 이 지점에 돌파하기 이전에 이 종-, 동종목은 이제, 어, 이와, 이처럼 추세 저항대 부딪힐 때마다 평단 작업에, 어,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지금은, 어, 여기 상단의 최고점이 아닌, 어, 전, 전 고점, 전 고점까지 내가 물려있다 해서 기다리지 마시라 했죠. 이와 같은, 어, 추세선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 매매를 하시면은 이 고점에 물려있는 평단도, 이 고점에 물, 어, 전고점에 물려있는 평단도, 어, 한 번 더, 음, 지금 자리 말고 지금 추세선을 돌파한다면은, 어, 많이 나와요. 프로테지가 지금, 어, 추세 저항대에 어, 사 퍼센트예요. 지금 오늘 사 퍼센트 올렸, 찍고 내려왔었죠. 사 퍼센트. 다음 매물대까지 보면은, 어, 십 퍼센트 이상이 십, 한 이, 삼 퍼센트 나옵니다. 다음 이 매물대에 추세 저항대에, 이 추세 저항대에, 어, 한 번의 숨고르기가 있겠죠. 저 숨고르기 구간에서, 어, 승부가 나리라 봅니다. 어, 우리가 항시 분석을 할 적에 보면은, 어, 저 승부처를 우리가, 음, 여러 번 했었죠.
지금 보시면은 음, 어제 어, 저점을 깼기 때문에 다시 헤드가 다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이 지점에서 어, 지금 보시면 똑같은 지점이에요. 제가 앞에 분, 어, 추세 저항대하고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음, 역 head and shoulder 아니면은 쌍바닥을 형성해서 나오는 이 지점이 어, 우리가 어, 지금 예측하는 대로 이루어지면은 어, 다음 매물대까지 손쉽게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지점까지. 이 지점까지만 평단 작업을 하시면은 지금 어, 전, 저, 전 고점에서 물려있는 평단이라 해도 이 오기 전에, 도착하기 전에 평단이 오게 돼 있어요. 어, 저하고 한번 해 보십시오. 또 궁금한 점에는 어, 댓글 달지 마시고 이메일로 어, 답을 주시면, 어, 글을 주시면 제가 어, 설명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종목 더 있죠. 지금 똑같은 패턴에 한 종목이 더 있습니다. 어, 볼까요? 어, 바로 진원생명이죠. 진원생명 역시도 보면은 어, 지금 앞에 제가 설명드렸죠. smart grid sector 중에 매물대하고 이격도가 벌어진 종목, 또 이격대하고 어, 접근을 좁혀오는 종목, 지금 마찬가지예요. 지금 앞에 보고 왔던 음, 에이치엠엠이죠. 에이치엠엠 역시 지금 어, 매물대 구름대하고 이격이 상당히 지금 벌어져 있죠. 지금 이 이격이, 이 이격이 좁혀지는 과정이 횡보기가 일으켰어요. 또 어, 지금 보시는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격을 다 지금 좁히고 있죠. 이격이 어, 불과 얼마 안 남았어요. 이 이격이 좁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선행스팬 일, 이, 일, 이가 지금은 데드 크로스죠. 선행스팬 일, 이가. 근데 선행스팬 일, 이가 어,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지점이 보면은 다 붙어있는 자예요. 그 지점이 바로 제가 말씀드렸죠. 개미 몸통이 아닌 개미 허리. 예, 개미 허리라 했어요. 차이 나죠? 앞에 봤던 에이치엠엠 차트하고 어, 지금 보시는 진원생명과학하고 어느 종목이 먼저 움직일 것인지, 앞에 어, 제가 라이브 어, 시작하면서 어, smart grid sector에 대해서도 똑같은 섹터 내에 빨리 접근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지금 여기에 오기 전에 마찬가지예요. 이 동종목 역시도 지금 보시면은 이격도를 어, 다 지금 물리신 분들은 어, 많은 고생을 하셨죠. 근데 어, 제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어, 현금을 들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절호의 찬스, 지금 모든 종목이 마찬가지겠죠. 지금 모든 종목이 마찬가지라 해서 모든 종목을 다 누르시면 안 돼요. 지금 상태에서는 어, 증시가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오늘처럼 반등이 줄 때는 내가 평단을 빨리 낮춰서 정리를 해야 될 종목과 또 반등 구간 후에 숭구리 구간에 어, 내가 부지런히 추매를 해서 담아가야 될 섹터를 분류를 하시라 했죠. 지금이 그 과정이에요. 지금 어, 우리 개인들은 투매 후에 정리하고 도망가고 있지만은 절호의 찬스입니다. 지금 절호의 기회가 오고 있어요. 활황장이 오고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 활황장이 오고 있는 골목에서 어, 우리 개인들은 아쉽게도 오늘까지, 지금 현재까지도 보시면은 음, 주구장창 투매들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아쉽죠. 이와 같이 어, 투매 후에 주가가 도, 어, 증시가 돌아서는 모습을 보면은 어, 그때 우리 개인들이 또 따라붙게 되어 있어요. 이게 주식의 세계입니다. 어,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이번 반등 구간에서 내가 어, 주워 담아야 될 종목과 또 어, 여러 가지 기술적 반등에 부지런히 평단 작업 후에 정리를 해야 될 종목을 어, 분명히 분류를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어, 오늘 어, 어제 미국장이 어, 휴장이라서 어, 오늘 좀 안심이 되는데, 미국, 요즘은 미국장이 계속 휴장이 좀 됐, 됐으면 좋겠어요. 어, 좀, 좀 휴가 좀 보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장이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 들어가야 될 자리에 미국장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냥 꼬꾸라지는 거예요. 어, 미국장이 좀 휴가 좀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일장까지 지금 보시면은 어, 삼 퍼센트 오늘 반등이 좀, 좀 세게 나왔어요. 코스닥이 삼 퍼센트 넘게 유지를 해준다면은 어, 내일장 한번 더 볼 수가 있겠죠. 어, 내일장을 기대하면서 오늘 마칠게요. 내일 봐요.